왔다. 밥이 왔다.
야야야, 얼굴 이거 찰랑찰랑한다. 나 봐봐. 여기 지금 나와라.
와, 왔다.
일단 얼굴 엉망이네. 이거 뭐고? 이거 계좌에 그거 계좌번호 보낸다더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제 휴대폰을 깔고 있네요.
맛있게 먹어라. 이거 매운 거 많이 먹지 마라.
감사합니다. 어머니도 조금 드세요. 요거 김밥 맛있다던데 한번 드셔보시죠.
아, 나는 아, 아니 아니. 뭐가 맛있겠노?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그래.
응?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안 먹는다.
요기요 주문을 외워봐.
아!
도치 피치 비보조 도치 피치 비보조.
먹어볼까? 김치말이, 김치말이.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진짜 드셔봐. 한 개만 먹. 음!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맞죠? 맛있죠, 어머니? 음! 음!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더 줘, 또 줘, 다 줘.
와, 녹차 사냥님 백 개.
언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좀 천천히 먹어야. 안 됐다. 나 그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면 부드럽나?
음. 프로듀스 안 봐요.
어머니 들려라 광고야.
엄마 먹으면 안 된다.
언니 한번 드셔보. 같이 먹어요. 같이 좀 먹어요, 어머니. 음. 어머니 같이 먹어요, 조금.
먹으면 안 된다. 체중계가 미쳤더라. 오늘 나타나 보니까.
아, 체중계는 원래 미쳤어요, 어머니.
지 맘대로더라. 진짜 지 기분대로 맞지?
음.
네 기분을 생각도 안 해주고.
음, 음, 음. 한 젓가락만 해보세요.
아, 이 국물 마셔.
아, 그 국물을 왜 마셔요, 어머니? 한 젓가락 먹는 건 살 안 찌는데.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야, 미쳤다. 나 먹으면 안 된다.
여기 한번 드셔보세요.
나 저번 이 집에 가봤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김치 칼국수는 안 시켰다. 근데 보니까 다 김치 칼국수 먹고 있더라.
뭐라고? 못 읽어줬어, 왜?
한 젓가락 먹는다고 살은 안 찌지만 한 젓가락 먹으면 못 멈추지.
아하! 그렇게 하지 말랬지. 짜잔. 아, 여기 진짜 맛있다. 음, 음.
응.
음, 다 먹으세요. 김밥 안에 보여줄까? 고기가 있어, 고기가. 김치만의 김밥인데 고기가 있어. 달달한 고기.
아니 맨날 밤늦게 먹으면 몸 상하지 않나요?
말 먹지 마.
그래서 파 먹고 있어요.
뜨거운 물아.
네, 어머니. 양현식이 다 먹겠지.
얘는 아침 일곱 시에 자서 괜찮아요.
나 일찍 자거든요, 이제. 근데 이제 일찍 잘 거예요. 정말로.
너 오늘 몇 시에 잘 거고?
음!
오케이 확인.
양현식 어떤 여자의 휴대폰을 갖고 왔던데.
그러면 일본 왜 이리 가만히 있지를 못하노?
양현식 진짜 여자애들한테 인기 많더라.
아,
대체 뭘 보고 양현식한테 그런 걸까?
어머니, 전 이거 안 먹을래요.
어, 그래, 그거 먹지 마라.
아닌데. 야, 양애들 있다, 얘가. 학교에 양팡 티셔츠 입고 왔어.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지. 야, 니네 학교 애들이 뭐라 안 하드나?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아니, 티셔츠 입고 왔다고 아무 말도 안 하드나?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아니, 뭐 궁금해하거나 이건 무슨 티셔츠냐 물어보지도 않더나. 아무 말도 안 했다고 그만 물어봐라! 씨! 이렇게 하는 거야. 역시 암소들을 챙겨야겠구나 생각했지.
YangPang is a food fighter.
너 푸드 파이팅.
햇살이는 안 챙겨줘 은지야 유유유.
아저씨야? 아저씨는 뭐.
잘 먹으니까 너무 좋당.
아, 뜨가! 아, 맛있다. 아, 음, 조금 살만한데. 아프면 좋은 게 뭔 줄 아니? 나를 안 괴롭힌다, 사람들이. 그래서 좀 좋더라. 아, 더워. 됐다. 너네가 말이야. 너네가 안 괴롭힌다. 너네가 말이야.
안 괴롭힌 게 좋은 거라니 유유유 주변에서 챙겨줘서 좋은 건데 아픈 건.
나는 기다려봐봐. 그런 것도 있지, 물론. 우리 엄마가 나를 엄청 많이 챙겨주지.
왔다. 헐! 야, 구천 원인데? 왜 구천 원밖에 안 하지? 배달료까지, 이거, 이거까지 다 합쳐서 구천 원이겠지? 응.
The strong woman.
이거 삼천오백 원에다가 이천오백 원에다가. 응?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음식료까지 거기서 다 내줬잖아. 어, 점검 중인데? 잠시만 기다려봐. 구천 원인데? 음식이 얼마?
아니다.
음식이 얼마냐고요? 이거 삼천오백 원에다가. 어머니! 어머니! 응? 그럼 다시, 다시 볼게. 이거 삼천오백 원에다가 그 다음에 어머니! 어머니! 이거 오천 원. 이거 오천 원에다가 이거 삼천오백 원.
김해 닭칼국수이거나 물소배달원이거나. 계좌이체 해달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퀵비가 오백 원이에요. <laughs> 오백 원 받고. 거기까지 가가지고 주문 받아가지고 여기까지 온다고요?
안타깝다. 우린 말 한마디에 오백 원 날리는데. 궁금하면 오백 원.
응? 뭐지? 어머니, 좀 이상한데요?
응?
와보세요. 이겼다고? 비겼다고?
뭐가, 뭐가 이상한데?
응.
어?
퀵비가 구천 원만 달래요?
깊이 줬는데? 돈 내 보냈나?
아니요.
만 육천 원만 주면 된다는데 만 육천 원 가는 것 같은데.
만 육천 원 줬어요?
퀵비는 내가 챙겨드림.
아니, 그 문자 왔지?
네.
엄마가 보내줄게 그러면은.
구천 원 입금 부탁드린다는데요?
아, 그럼 구천 원만 주면 되는갑다. 이게 구천, 이게 얼마 싸더라. 이게 오천 원이 되나?
퀵비를 줬고 이거 음식값을 따로 달라는 거예요?
어,
아. 아니요.
어, 구천, 아, 구천 원이네.
잠시만요.
아, 뭐가?
이거 오천 원에다가 이거 삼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인데요?
근데 하긴 맥도날드 오토바이 알바도 건당 오백 원 받는다더라.
아, 그러니까 킥비 같이 해갖고 만 육천 원이니까 그 말이지. 칠천 원이니까 내가 킥비는 따로 현금을 줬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니요. 이게 오천 원이라고요. 이게 삼천오백 원, 그건 팔천오백 원이잖아요.
어.
물가가 올랐을까요? 김치 때문에?
구천 원에 팔천오백 원에 구천 원이나.
그런가? 어머니 또 한입 바로 들어오셨네.
나 안 먹을 건데.
어.
아, 안 먹, 이거 내한테 보내라. 네가 보낼래? 내가 할까? 아, 안 해, 안 해.
아, 한 입만 섭섭해요. 아, 아, 나 한 입만.
언제야? 아, 그만해라. 내도 많이 먹지 말고. 아, 안 먹을 거다.
아, 대다 하나. 아, <laughs> 한 입만.
나는, 나는 딱 한식 한 개 더 줘라.
아. 난 백화점에서 알바할 때 혼자 밥 먹는 거 너무 안, 그거 외로웠는데. 진짜. 진짜 혼자 밥 먹는 거 완전 외로웠었는데. 나 백화점에서 단기 알바했었어. 화이트데이 때. 음! 포장값이 오백 원 더 받는 데구나.
야, 오고 싶으면 먹어라. 아프다 하지 말고.
어머니,
내가 보내고 올까? 내가 보낼까?
어머니.
어? 아, 네가 보내라.
근데요,
어,
제가 지금, 어, 어머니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응, 뭐.
글자 복사 붙여넣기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와, good.
지금 페이코가 문이 닫혀가지고 못 넣어주고 있어요.
아, 지금 안 되지?
응? 모르겠어요.
아, 열두 시 안 되더라. 조금 이따 보낼게요. 이렇게 해라.
지금 점검 중이라서 조금 이따 보내드리겠습니다.
응. 보내. 응.
어? 그래가지고 이모티콘 코 길어지는 이모티콘 한 개 보낼까? 피노키오처럼. 지금 점검 중이라서 조금 이따 보내드리겠습니다. 코 이인기 길어지는 이모티콘. <laughs>
그래, 노연이도 뭐란다. 우리 엄, 아빠하고 두 배로 갔다 올게.
음.
계좌이체 칠천 원만 해라. 아까 칠천 원이라 했다.
아니 이거 음식값이라니까? 음식값이라고. 이 소지서 봐. 음. 와, 십사만 찍었다고요? 거의 뭐. 근데 왜 서버가 터졌을까 어제는? 인기 안 터지는데. 걔 너무 싸다. 야, 과연 십사만을 넘길 자가 있을까?
원 먹자.
앞으로 월드컵으로 십사만을 넘길 사람이 있을까? 과연?
내가 쏘줌. 오늘 오전에 서버 점검을 했음.
그거 아니야? 트름을 거억하고 싶은데 트름이 안 나오는 느낌? 음. 하... 추천해줘야 돼. 안 하면 체함. 그건 맞아. 어, 내비라고 문자 오셨다. 어, 열두 시 지났네? 지금 해달란 뜻이겠지? 음. 점검 중이래. 열두 시 반까지 점검 중이래. 페이코는 맨날 점검하더라. 나 이건 다 먹겠다, 얘들아. 어떡하노?
이렇게 남겨둬야 딩. 이거 그 맛 나요. 지에스에서 파는 김치 송송 칼국수 있잖아요.
쩌나.
그거 김치 송송 칼국수 그 맛 나요. 똑같은 맛. 음, 그냥 토속적인 한국인의 맛. 음, 어제 나 때문에 생일 파티 못했어, 언니. 그래서 친구랑 놀다 왔을걸. 하지메 맛있대님 한 개 뺑글 감사합니다. 근데 나는 어제 일이 정확하게 없어, 내 기억.
Korean food is kimchi.
야, 너 채금 한번 먹어라. 저 친구 채금 한번 주세요. 일본인들 김치를 발음할 수 있는데 기무치라고 발음하는 거거든요. 그냥 기무치라고 발음하는 새끼. 진짜 변절자 같은 새끼. 아세요? 왜냐? 독도를 지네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처럼 김치도 우리나라 건데 지네 걸로 만들려고 기무치라고 쳐 부르는 거거든요. 아 근데 김치 정확하게는 안 돼도 기무치라고 대놓고는 하면 안 되지. 김치 이렇게 해도 제발 알고 말해라 한데 니나 알고 말해라. 니나 알고 말해라. 유일병 언니는 잘도 김치라고 한다. 아예 김치라는 표현을 안 하고 기무치라고 표현을 하는데 영어로도 그게 당 그게 그거지. 그럼 뭐 장난치냐? 어 그러면은 스시를 갖다가 우리나라도 그러면은 어 스시라고 발음을 영어 영어 그렇게 스시라고 안 적고 그러면은 세시라고 적던가 그러면은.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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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그거 확인하러 사람들이 들어오긴 할까? 백삼십 근데 그거 아시죠? 백삼십 아직 할 일 더 남았다는 거. 거기 그거 한 다음에 발표한 다음에 그 삼백 명한테 다 메시지 보내야 돼. <laughs> 아시죠? 메일 보내야 되는 거 삼백 명한테 단체 메일. <clears throat> 내가 어제 안 했으니까. 유튜브에 그거 그 티셔츠 공지 댓글로 했을 거예요. 티셔츠 댓글에다가 있을 거예요. 그 영상 댓글에.
백삼 화이탕. 쓰라삼님 내가 그렇게 입고.
와, 수라님 이쁜 팡이게 너무 고맙습니다.
철구랑 싸운 거 보고 팬데슴 화이팅.
그건 싸운 게 아니라 <laughs> 감사합니다. 여튼 그 뭐야 기대를 갖고 댓글을 확인한.
I survived the jail of ban.
그래서 그 대단한 거 아니야? 그거 블라인드 참았다고 그거 대단한 거 아니야? 나는 나는 내가 이거 아프리카 공지하는 거는 제 내일 오후쯤에 올릴게요, 선생님들.
더 줘, 또 줘, 다 줘.
보채지 마세요.
잘 묵네.
나 진짜 밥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팠어. 왜냐면 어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 죽도 먹다가 그냥 안 먹었거든. 힘들어서.
음.
더 줘 또 줘.
차였냐고? 아니?
더 줘, 또 줘, 다 줘.
아, 우리 빵이야, 백인.
원래 아플 때 더 잘 먹어야 해 많이 무.
그래서 약간 있잖아. 원래는 입맛이 하나도 없는데 이젠 좀 살만하니까 밥이 좀 들어가잖아요. 진짜 사람이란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입맛 없을 때 시리얼 먹 그거 아세요? 토할 것 같을 때 빵 냄새만 맡아도 토 나오는 거. 음식 냄새, 아, 밥하는 냄새만 맡아도 밥 냄새 맡고 토할 것 같고. 진짜로. 그래가지고 어제 와,
김밥 하나 국물에 푹 담궈서 먹어주세요.
어, 어, 그건 좀 싫은데. 그래가지고 뭐지? 어제 한의원 갔는데 한의원 밑에 거기가 빵집이야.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다니까. 빵 냄새 맡자마자 빵집 앞에서 오바이트 할 뻔했다니까. 진짜 가게 개민폐. 진짜로. 고소 먹을 뻔했지, 진짜. 진짜 역겨워가지고 이때가 숨을 참고 들어갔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숨을 참고.
그라인드 도중에 다 먹었나 푸드파이팅 실화나.
음. 제가 제빵 회사 다니는데 매일 죽일 맛이.
유튜브 이벤트 당첨돼서 아프리카 왔어요. 유유유 진짜 언니 너무 사랑합니다.
그건 제가 아니라 백삼씨가 당첨되게 해준 건데. 사람 안 만나다가 갑자기 만나서 공황장애 온 거 아니냐고요. 근데 그건 현대인이라면 다 겪는 병일걸요, 공황장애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지나가서 그렇지. 잠시만. 어? 언니 이거 먹을래? 김밥. 어? 아! 선생님, 불러줬어요.
월요일에 네일 받으러 가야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나를 만나는 애기들마다 이러더라. 구 층에 애기를 만났는데 오늘 아침에 이거 먹을래 김밥? 이거 겁나 맛있다. 구 층 애기가 있다 얘가. 딱 그 지하로 딱 내려갔는데 구 층 애기가 있는 거야. 그 어머니 아버지랑. 그래가지고 내가 완전 안경 끼고 초췌한 얼굴로 이렇게 내려가는데.